구름을 먹는 브라키오사우루스. 옛날 옛날 항상 배가 고픈 브라키오사우루스 꼬르기가 살았어요. 꼬르기가 가장 좋아하는 건 말랑하고 보드라운 뭉게구름이었어요. 어느 날 들판을 지나는데 분홍 꽃송이가 시무룩 고개를 숙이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꼬르기가 물어봤어요. 무슨 일이니, 꽃송이야? 꽃송이가 울먹이며 대답했어요. 구름이 해님을 가려서 꽃을 피울 수가 없어서 그래. 꼬르기가 가장 잘하는 건 기다란 목을 길게 뻗어 구름을 먹는 거예요. 꼬르기는 폴짝폴짝 뛰며 신나게 구름을 먹었어요. 하지만 하늘 높이 떠있는 구름까지는 닿지 않았어요. 아직도 해님은 구름 속에 있었어요. 시무룩해져 있는 꼬르기에게 사다리차가 다가왔어요. 꼬르가, 내가 높이 올려줄게. 꼬르기는 사다리차에 타고 하늘 높이 높이 올라갔어요. 해님을 가리고 있던 구름까지 와구와구 먹을 수 있었답니다. 드디어 얼굴을 가리고 있던 해님이 반짝반짝 보였어요. 고개를 숙이고 있던 분홍 꽃송이가 힘차게 고개를 들고 예쁜 꽃을 피웠답니다.